오른쪽 윙에는 이혜원 선수가 계속해서 문수현과 자리를 바꾸고 있습니다. 김다영의 먼거리 슈팅 득점!
네.
오늘 경기 첫 득점의 주인공 김다영입니다. 최지혜 선수가 백 쓰리 라인의 선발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윙플레이!
네. 이현성 선수가
그리고 빠르게 공격 전개 신진미 밀고 들어가면서 이번에 왼쪽에 윙에 떴습니다만 오사라를 막지 못해요.
자, 네.
김다영의 one hand catch, 그리고 뒤쪽에 신진미 슈팅! 이번에 김소라 블록에 걸립니다.
네.
경남개발공사가 공격의 포인트를 잘 찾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은 45도 각도 돌파 슈팅에 이어서 득점 연결.
네. 수비 상황이 좀 빠르게 이어갈 수 있고요. 아, 네.
황수미가 이번에 라인 체크하고 황수미 선수가 신장, 문수현도 내려와 있고 다시 김다영이 이어받습니다. 뒤쪽에 신진미. 자, 김다영이 그대로 먼거리 슈팅!
그렇죠.
유혜정의 윙플레이!
자, 막아냈어요.
하지만 김수현의 또 하나의 선방.
네.
김수현 선수가 각도를 완벽하게 좁혀놓고 송혜리에게 패스 연결!
자, 앞쪽에 비어 있는데요.
오늘 연속 포인트를 만들고 있는 송혜리입니다. 원선빌부터 출발해서 이혜원이 다시 한번 돌파!
아, 막아냈어요. 오사라 골키.
하지만 오사라 왼손에 걸립니다. 오사라의 슈퍼 세이브.
는 김하영 선수가 유리할 수 있어요.
네. 자, 왼쪽에 공간이 열렸습니다.
네.
슈팅 성공!
자, 김현호 선수가 윙 쪽으로 내려가고.
자, 슈팅이 필요한 부산의 공격. 자, 좁혀 들어갑니다. 스카이 플레이!
그렇죠. 아, 이걸 막아내네요. <laughs>
엄청난 스카이 플레이에 더 엄청났던 오사라의 선방. 김다영, 반대편에 이혜원, 한 바퀴 빙글 돌면서 슈팅 마무리.
네.
이혜원의 득점.
다시 팔려다가 놓치고 말았고요.
empty goal 공격 최지혜 그대로 슈팅!
들어가요.
블록의 손끝에 스치면서 득점으로 연결. 부산의 공격 김다영, 공을 놓쳤지만 이혜원이 가져갑니다.
살려냈어요. 네.
자, 오히려 지금 이 실책이 좌우 스텝은 수비들의 스텝이고 손은 골키퍼의 스텝이에요.
그렇죠. 연결됐어요.
슈팅 성공!
네. 자.
이번에는 김소라의 득점. 팀의 주장 김다영 선수가 마지막에 집중하자라고 다시 한번 다짐을 했던 부산의 공격, 이혜원의 돌파 슈팅까지 통했습니다.
네.
유혜정이 내려왔습니다.
돌아왔어요. 네.
그리고 슈팅까지 김수현의 선방이 계속 이어지면서 왼쪽에 김다영, 조금 더 왼쪽에 신진미까지.
아, 막아냈어요. 아, 네.
하지만 오사라가 버티고 있었던 경남개발공사. 권한나 뒤쪽 흘려놓고 이혜원의 슈팅은 통하는군요. 자, 이혜원 선수가 조금 전 이 스카이 플레이 상황에서는 패스가 좀 강했었는데 송혜리와 김다영 선수가 머리 스타일을 똑같이 하고 나와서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김소라 라인 체크 슈팅!
네. 이번에 실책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했던 김소라 선수죠.
이혜원 먼 거리.
아, 네.
오늘 이혜원 선수는 득점 성공률도 상당히 좋고 빨리 올라가야죠. 두 골 뒤져 있습니다.
자, 아, 피벗을 과감하게 던져줬어야 되는데,
경남개발공사. 그리고 유혜정 쪽으로 슈팅 성공!
들어가요. 네.
자, 드디어 한 골차까지 추격을 해왔는데 부산시설공단 극적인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